그런데 하필 제가 코로나에 걸립니다. <laughs> 저 때문에 이제 가게가 이 주 영업을 정지가 되는 상황이 된 거죠. 알바생들도 많고 사장님도 둘이고 가뜩이나 매출도 안 좋고 그 모든 게 나 하나 때문에 내가 너무나 많은 사람들에게 피해를 줬구나. 알바생들이랑 사장님들 그 단톡방이 있잖아. 가게 단톡방. 제가 그 카톡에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장님 중에 한 분이 계속 제 저에 대해서 안 좋게 이렇게 뭐라 해야 돼? 돌려깐다 해야 되나? 아, 코로나를 왜 걸려가지고 약간 이런 식으로 그날 진짜 <laughs> 정병 맥스를 찍었어요. 그 카톡 그 테러 당한 날. 너무 괴로우니까 혼자서 머리를 굴렸죠. 이거를 이 주 동안 여기 가게 매출이 얼마나 될까? 하루에 뭐 평균 이 정도 팔았으니까 이 주면은 뭐 과하게 잡아서 한 칠백 정도 되겠지? 이러고 제가 진짜 울면서 전화해서 제가 집 이거 보증금 빼서 드리겠다. 제가 고향으로 다시 내려가겠다. 그냥 이거 다 빼서 다시 드릴 테니까 너무 죄송하다 하면서 진짜 엄청 울었고.